베리의 헬로토이.
나는 샌드맨, 영원한 잠에 빠질지어다.
내 이름은 구묘귀, 세상을 멸하리라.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베리가 오늘 토이스토리에서 똑똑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신비아파트 시즌 쓰리의 새로운 장난감 고스트볼 더블 X 블루 그리고 레드가 있고요. 짜자잔! 새로 나오는 악귀 귀신들의 피규어가 담겨있는 더블 X 고스트 컬렉션 원! 그럼 베리와 함께 신비아파트 장난감들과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슝! 친구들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아, 구독 안 했으면 구독도요. 슝! 새롭게 돌아온 하리와 두리의 고스트볼. 고스트볼의 소환구를 장착해 신비, 금비, 소환! 고스트볼 더블 X 합체! 새로운 귀신들도 얼른 만나볼까요? 친구들, 먼저 상자를 살펴보면 먼저 우리 고스트볼, 새로운 고스트볼이 두 가지로 나왔어요. 예전에는 짜잔! 이렇게 고스트볼이 한 가지로만 있어서 하리랑 두리랑 똑같은 고스트볼을 썼다면 짠! 이게 두리 거, 이게 하리 거! 상자를 보면은 짜잔! 여기에는 이렇게 신비랑 하리랑 같이 피규어가 들어있고 두리 거에는 금비랑 두리랑 피규어가 각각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소환구 장착, 고스트 소환! 여긴 두리랑 금비가 소환구 장착, 고스트 소환! 이렇게 있고요. 뒤를 보면 짜잔! 놀이 방법에는 고스트 소환, 소환구 장착, 소환구 오픈, 신비 소환! 이렇게 자세하게 이 고스트볼을 가지고 노는 방법이 적혀있죠? 그리고 신기한 게 친구들, 이 고스트볼 X 두 개가 짜잔! 더블 X 합체해서 이렇게 서로 연결이 된다고 해요. 너무너무 신기하죠? 이 고스트 컬렉션에는 새로 나오는 악귀들, 귀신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피규어들이 있고 누구누가 들어있는지 여기 위에 딱 써있어요. 샌드맨, 구묘귀, 악창귀. 그리고 예전에 가지고 놀았던 신비아파트 시즌 원의 장난감처럼 이렇게 아파트를 조립할 수 있는 보관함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시즌 원 거랑도 같이 호환이 돼가지고 같이 연결할 수 있대요. 그럼 빨리 상자를 뜯어볼까요? 팡! 상자를 뜯으면 고스트 컬렉션 원에는 먼저 이렇게 소환구와 신비아파트 피규어 보관함, 그리고 세 가지의 귀신 피규어. 아까 상자에서 봤었던 이 샌드맨이 이렇게 귀여운 까마귀 키 친구고요. 까까까까. 신비아파트에 나오는 귀신들은 만화 속에서 보면 엄청 무섭지만 이렇게 피규어로 나오면 되게 귀엽지 않아요? 짜잔, 부리도 너무 귀엽죠? 샌드맨. 베리가 신비아파트 시즌 쓰리 일 화를 봤는데 이 샌드맨이 나오더라고요. 신비아파트 시즌 쓰리 고스트볼 더블 X 여섯 가지의 예언이라는 제목인데요.
금비의 요술로 인해 일 년 후 미래를 보게 되는 아이들. 세상 사람들이 모두 돌로 굳어져 버렸고 귀신들이 점령한 미래의 모습을 보고 아이들은 충격에 빠지는데요. 이후 현재 시간으로 다시 돌아온 하리와 친구들에게 리온이 찾아오고 종말의 예언을 말해줍니다. 예언에 의하면 종말의 징조가 여섯 번 나타나는데 종말에 연관된 귀신들을 무찔러야만 종말을 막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하리와 친구들은 예언을 막기 위해서 귀신들과 고군분투하면서 싸우게 되는데 그 일 화에 나오는 이 샌드맨이 첫 번째로 예언한 귀신이었어요. 허! 스폰가? 괜찮아요. 일 화니까요. 그래서 이 샌드맨이 나오는데 진짜 까마귀처럼 생겼고요. 이런 망토 같은 걸 쓰고 다니면서 엄청 강해요. 이 주변으로는 모래바람이 슝슝슝슝슝슝. 그래서 샌드맨이 지나간 자리에는 모래가 아주 잔뜩 남겨져 있답니다. 그리고 짜잔! 옆에 있는 친구는 구미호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좀 다른 것 같죠? 이 친구는 짜잔! 여기에 있던 구묘귀! 구묘귀 애니메이션 속 모습을 보니까 고양이 같죠? 고양이의 얼굴 반, 그리고 할머니 모습 같은 악마의 얼굴 반, 그리고 흰 색깔 장발을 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 어, 뭔가 고양이를 조종하는 듯한 그런 귀신이 되는 것 같죠? 그리고 이 구묘귀가 이 화에서 두 번째 예언을 한다고 하는데요. 두 번째 예언은 짐승의 울음소리가 세상을 멸하리라. 듣고 보니까 이 고양이를 조종하는 구묘귀가 짐승의 울음소리, 고양이 소리를 내서 뭔가를 꾸미는 거겠죠? 그리고 짠! 여기 있는 세 번째 피규어. 짠! 이 친구는 여기 나오는 악창귀인데요. 모습을 보니까 여기 지느러미도 그렇고 여기 옆에 있는 이 아가미 같은 것도 그렇고 약간 물속에서 생활하는 귀신 같죠? 여기 보니까 이빨이 엄청 긴 덧니가 있어요. 아마도 수영을 잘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듯이 꼬리에도 약간 곤봉처럼 이런 뾰족뾰족뾰족한 돌기가 나와 있는데 이 친구도 귀여운 뾰족뾰족뾰족한 꼬리를 가지고 있죠? 악창귀. 그럼 고스트 컬렉션을 봤으니까 고스트볼 더블 X들도 볼까요? 먼저 첫째, 하리부터! 레드에 들어있는 피규어는 신비와 하리. 고스트볼 더블 X 레드와 소환구, 그리고 손목 밴드. 우리 블루에는 뚜리, 금비, 고스트볼 더블 X 블루, 그리고 여기는 빨간색 소환구가 들어있고요. 손목 밴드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 짜잔! 이 안에 들어있던 스티커! 여기는 우리 강림이가 쓰는 부적, 그리고 강림의 검. 어? 강림의 검이 조금 다른데요? 시즌 원에서 만났던 검이랑? 네, 난 알지. 왜냐면 짜잔! 우리 강림의 테마봉인 활검이 새로 나온대요. 그러면은 강림의 검을 쓰던 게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겠죠? 그리고 친구들 여기 보면은 또 새로운 장난감들이 나온다고 뭐가 있는데 여기는 coming soon이라고 써 있었어요. 그리고 고스트 컬렉션이 삼, 사, 오까지 있는 거 보니까 아직 많이 남았다는 거겠죠. 나올 귀신들이 이렇게 여기서 힌트를 얻어갑니다. 자, 그러면 장난감들을 살펴봤으니까 얼른 작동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먼저 우리 하리랑 둘이 피규어도 처음 보는데 여기 한번 장착해 볼게요.
귀신 소환!
귀신 소환!
소환구로 고스트를 소환해야 해.
아, 친구들 옛날에는 이렇게 고스트볼 안에다가 이렇게 바로 장착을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고스트볼 소환구에다가 넣어서 해야 한대요. 그래서 짜잔, 이렇게 열어서 여기에다가 우리 하리를 넣어볼게요. 넣고 짠.
귀신 소환!
아직
나랑 놀아줘. 소환구로 고스트를 소환.
잠깐 꺼놓을게요. 우리 둘이 거는 소환구를 장착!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라고 신비가 얘기하고 있죠. 하리 소환!
예언의 힘이 느껴져.
누구의 힘이 느껴진다고요? 리온? 예언의 힘? 리온이에요, 예언이에요, 친구들?
예언의 힘이 느껴져.
댓글을 쓸 수 있다면 여기다 써달라고 하고 싶은데 댓글을 못 쓰네. 또 다른 소리가 뭐가 나는지 볼까요?
그만둬!
풀어줘?
그만둬!
아, 그, 거의 맞추기 게임인데 맞추기. 뭐라고 말하는지 또 어떤 음성이 들어있는지 볼게요.
고스트를 퇴치하자! 예언의 힘이 느껴져. 그만둬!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음성이 들어가 있는 것 같죠? 해제! 근데 신기하다. 이렇게 그냥 놔도 소리가 나긴 해요. 신비.
난 도깨비 신비야.
난 도깨비 신비야 라고 하고 있죠. 그러면 신비도 소환구에 넣어서 고스트볼 장착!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신비 바로 너야! 소환!
예언을 우리의 힘으로 막는 거야.
예언을 우리의 힘으로 막는 거야! 또?
귀신은 나한테 맡기라고. 예?
나쁜 귀신은 나한테 맡기라고! 깨! 신비도 이렇게 음성 세 가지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어때 베리? 나를 소환구로 소환해보니까? 옛날에 시즌 원으로 소환하는 것보다 뭔가 이렇게 쫙 열리면서 소환되니까 뭔가 등장 따라 하는 것 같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둘이 거 블루를 볼까요? 우리 블루는 둘이부터.
Nope. Nope.
아, 아, 껐지. <laughs> 자, 이번에는 둘이.
귀신 소환!
둘이가 처음보다 많이 용감해졌어요. 처음엔 진짜 겁쟁이 쫄보였는데. 자, 그러면은 소환구에다가 오, 빨간색 고스트볼에다 하니까 또 느낌이 다른데요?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어, 금비가 말했다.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우리 금비는 사투리를 쓰잖아요. 자, 둘이 소환!
걱정하지 마. 우리가 구해줄게.
오, 든든한데? 걱정하지 마. 우리가 구해줄게.
귀신 소환!
그거 말고.
걱정하지 마. 귀신 소환! 마. 우리가 구해줄게.
아까 이 친구들은 세 개 나오지 않았나, 음성이? 자, 그러면은 이렇게 둘이 음성을 들었고 금비를 한번 여기에다가 넣어볼게요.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너가 나을 거야.
금비 소환!
우리 함께 악귀를 퇴치하자.
우리 함께 악귀를 퇴치하자.
금비랑 한번 신나게 놀아보재.
금비랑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 하면서 놀자고 하고 있죠.
그럼 그 버튼을 이 초 이상 꾹 눌러보래.
이 초 이상 누르면 또 다른 게 나오나 봐요.
귀신 냄새가 난다.
귀신 냄새가 난다고? 설마 이걸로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건가?
베리, 그러면은 레드도 눌러봐야지.
알겠어, 신비야. 꾹.
귀신 냄새가 나.
이건 신비 목소리, 얘는 금비 목소리네요. 으, 무서워.
베리, 그러면은 레드랑 블루랑도 합체시켜봐. 맞아, 맞아. 고스트볼 더블 X는 합체된대.
맞다! 친구들, 우리 고스트볼 더블 X는 합체가 된대요. 그래서 같이 한번 여기에다 넣어서 합체를 해볼게요. 여기에는 샌드맨 짜잔 넣고
뭐해? 심심해.
이제 곧 합체할 거야. 우리 파란색 소환구에는 구묘귀를 넣어볼게요. 장자, 장자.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어떤 고스트가 나올지는 너네가 판단해봐.
그렇다면 고스트볼 더블 X 레드, 블루. 아니, 여기가 레드야. 레드, 블루 합체 소환!
더블 X 합체!
그러면 이쪽부터 볼까요? 소환!
황금의 하늘이 도래하면 영원한 잠에 빠질지어다.
이건 예언의 석판에 있던 첫 번째 예언? 황금의 하늘이 도래하면 영원한 잠에 빠질지어다.
뭐해? 심심해.
얘기하고 있잖아.
잠이 안 오면 나를 안아봐.
너를 안으라고. 잠이 안 오면 샌드맨을 안아봐 하면 잠이 잘 오나 봐요. 우리 샌드맨은 밤에 잠을 안 자는 아이들한테 가서 모래를 뿌려서 영원히 잠들게 만드는 악귀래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엘이디 조명도 봐봐요. 빨간색.
나는 샌드맨.
너는 샌드맨. 이렇게 세 가지 샌드맨의 목소리가 들어가 있죠. 자, 그 다음 뒤에 합체돼 있던 구묘귀 소환!
짐승의 울음소리가 세상을 멸하리라.
짐승의 울음소리가 세상을 멸하리라. 이것도 예언 두 번째였죠.
고양이하고는 사이좋게 지내야지.
고양이하고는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는데요. 난 강아지가 더 좋은데?
분노의 발톱, 구묘귀.
분노의 발톱 구묘귀! 이렇게 세 가지 음성이 있는 것 같죠? 친구들 이거 봐봐요. 이렇게 합체해서 소환하니까 더 멋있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아까 그 다른 장난감이 앞으로 나올 거라고 하는 것 중에 더블 합체 고스트 스페셜이 나오거든요. 여기에서는 새롭게 합체한 고스트들이 들어가 있을 것 같죠?
어때 어때? 신기하지? 이 고스트볼 더블 X는 전에는 불러내지 못했던 악귀들도 다 소환할 수 있다고.
오, 그래서 이렇게 악기도 다 소환이 되는 거구나.
에헴, 신비님의 능력이지. 깨깨깨깨. 잠깐 베리야, 여기 소개 못 시켜준 다른 귀신들도 있대.
어, 맞아! 친구들 우리 악창기도 있어요. 악창기도 소개해 줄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구묘귀를 빼고 짜잔! 악창귀 소환!
나는 검은 물속의 포획자, 악창귀!
검은 물속의 포획자래요. 그리고 엘이디가 초록색으로 빛나는 거로 봐서는 악귀는 아닌 것 같아요.
생긴 건 무섭지만 난 사실 상냥한 귀신이라고.
생긴 건 무섭지만 상냥한 귀신이라고. 그래서 여기 엘이디가 초록색으로 빛나는 건가?
나랑 놀아줘.
그래, 너랑 놀아줄게. 합체시켜볼게요. 짠!
하수구에서 사는 귀신이지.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너무 외로워.
새로운 음성이 나왔죠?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너무 외롭대요.
인간이 하수구에 들어왔군. 너도 나처럼 만들어주지.
인간이 하수구에 들어왔고 너도 나처럼 만들어주지? 외롭다며. 인간이랑 친구, 친구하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따로 샌드맨도 한번 볼게요. 아까는 합체해서만 봤으니까.
나는 모래바람의 사신 샌드맨. 깊은 잠에 빠져들지어다.
오, 새로운 음성. 이렇게 두 가지. 못 들은 건 그래도 들어봐야겠죠?
강아지보단 역시 고양이지. 냐오.
강아지보다 고양이지라고? 난 강아지가 더 좋다고. 물론 고양이도 귀엽죠.
냐오. 내 이름은 구묘귀. 고양이를 다룰 수 있는 귀신이다.
고양이를 다루는 귀신이다 라고 하네요. 어, 그럼 합체했을 때 다른 친구들도 다른 음성이 나오겠다. 그럼 다른 것도 어떤 소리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하리랑 둘이랑.
그렇게 둘 순 없지. 고스트를 퇴치하자. 예언의 힘이 느껴져. 그만둬. 고스트를 퇴치하자. 예언의 힘이 느껴져. 고스트를 퇴치하자.
이건 아까 거랑 똑같은데?
난 도깨비 신비야. 예언을 우리의 힘으로 막는 거야. 나쁜 귀신은 나한테 맡기라고. 예언을 우리 힘으로 막아보자. 나는 금비라고 한다. 네, 귀엽지 않나?
짠! 친구들, 오늘은 신비아파트 시즌 쓰리에 새로 나오는 장난감 고스트볼 더블X 블루, 레드 그리고 고스트볼 컬렉션 원 친구들과 함께 놀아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나랑 놀아줘.